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대구 물건 한번 볼게요. 자, 대구 서구 중리동에 있는 중리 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 백십칠 동에 팔 층 팔백칠 호 어, 아파트고요. 자, 건물 면적이 크죠. 서른다섯 평, 사십 평 넘는 아파트입니다. 대지권은 열여섯 평, 건물과 토지가 같이 나왔고, 감정가 오억 원짜리가 지금 이억 오천만 원까지 떨어졌네요. 자, 보존등기는 이천구 년이니까는 십오 년 됐고요. 총 층수는 이십 층이고 우리는 팔 층. 조금 빠지는 중층이죠. 어, 조금 빠지는 중층이다. 자, 백십칠 동 아파트네요. 자, 조경은 잘 돼 있죠. 뭐 아파트가 조경 안 돼 있으면 이상하니까 뭐 큰 그건 아니지만은 조경은 잘 돼 있다. <clears throat> 자, 롯데캐슬 특유의 그 약간 롯데캐슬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사진입니다. 팔백칠 호. 우리는 제일 왼쪽에 있는 이런 위치네요. 자, 됐고, 권리분석해 보면은 정수연님이라는 임차인이 있는데 보증금 오백만 원 주고 살고 있어요. 어, 전세권자까지, 전세권까지 넣어놨네요. 이 아파트에 오백만 원이라 뭐 회사? 사택? 지인인가요? 근데 또 전세권 거는 거 보면 또 그런 거 같지도 않고, 하여튼 오백만 원 아주 싼 가격에 사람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치엠 자산관리 대부 뒤로는 다 말소가 되고요. 어, 임차인은 있지만은 대항력 여부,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안 했기 때문에 대항력은 뭐 크게 뭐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깔끔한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항력이 있더라도 뭐 이천이십 년 전에 해야 되는데 뭐 이게 뭐 배당도 그렇고 뭐 아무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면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현황조사 한번 보죠. 채무자가 소유하고 있답니다. 채무자가, 있, 채무자가 있으면서 또 안에 임차인이 있나? 어, 그거는 어, 가봐야지 알 수 있는 물건 같고요. 자, 여기는 별 내용이 없으니까는 뭐 권리 분석상 문제는 없다, 이런 판단이 듭니다. 자, 왼쪽으로는 뭐 서대구 산업단지라 그래가지고 아주 많은 회사들이 보이고 학교도 보이고 공원도 보이고, 오른쪽으로는 주택단지죠. 아파트가 엄청 많지 않은 그런 약간 작은 아파트들과 빌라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 있는 그런 위치 같아요. 자, 중리중학교, 경덕여자고등학교, 달서초등학교가 있어가지고 학교 보내기는 다 좋아가지고 괜찮고, 직장이 뒤에 있으면은 더 금상첨화죠. 그러니 뭐 살기는 좋다. 하지만은 뭐 영화관이나 이런 인프라가 뭐 대구치고는 뭐 주위에는 없다 뿐이지, 뭐 차 타고 지하철 타고 움직여서 보면 되죠. 뭐 저는 뭐 바로 산 밑에 사는데 뭐 불편한 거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아주 뭐 살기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일오육구 이억 오천, <clears throat> 일일오육구 천구백육십팔 세대, 거의 이천 세대의 어마무시한 대단지네요. 자, 어, 단지 정보를 보면 우리는 뭐 백사십삼, 우리 백구였죠? 여긴가요? 백, 백이 아니었잖아. 백삼십이었나요? 까먹었네. 백십육, 백십육, 백십육이 없네요. 백십육. 아, 백십육. 이게 이거네요. 백십육. 자, 일일오육팔이 백십육에 가깝죠. 삼백구십사 세대 백사십삼. 자, 얘는 빼고 매매 가격을 보면, 아, 삼억 사천, 일 층이 삼억 사천, 뭐 층수가 올라가면 삼억 오천, 삼억 육천, 삼억 팔천. 자, 전세는 대략 이억 오천, 거의 최저가에 형성되어 있죠. 전세를 내도 가격, 내 투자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물건이 아닙니다. 자, 최근 거래도 보면 삼억 사천백, 삼억 육천, 삼억 사천, 뭐 삼억 이, 삼천에 내면은 충분히 내 물건을 일 등으로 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가격대고요. 어, 전세 계약도 아예 없진 않고 이렇게 어느 정도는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부동산 경기 대비 워낙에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어, 사람 살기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거래가 아예 없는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어, 거래가 한두 건씩은 있다. 그래서 투자를 하기에는 뭐 나쁘지 않은 물건이다. 기본적으로 싸니까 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죠. 자, 오늘은 대구 중리, 아, 대구 서구 중리동에 있는 중리 롯데캐슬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